Green eighteen. Green nineteen. Hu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픽다운입니다. 오늘은 미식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최고의 축제인 슈퍼볼을 얼마 안 앞두고 경기에 관련된 뭐 재미난 기록이나 정보들을 뭐 이모저모 살펴보는 재밌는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같이 봅시다. 자, 첫째로 홈에서 펼쳐진 두 번째 슈퍼볼입니다. 엔에프엘은 한 해 최대의 게임인 슈퍼볼에서 한 팀에게 어드밴티지를 주지 않기 위해 경기장 규격, 주변 시설 등 뭐 여러 다양한 요소들을 고려해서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슈퍼볼이 어디서 개최될지 정해지는데요. 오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슈퍼볼 진출팀들의 구장에서 슈퍼볼이 개최된 적은 단 두 번밖에 없는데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재밌게도 이전 경우는 바로 전년도 슈퍼볼 챔피언인 템파베이 버커니어스인데요. 당시에 버커니어스의 홈에서 슈퍼볼이 펼쳐졌었죠. 올해 역시 엔에프씨 컨퍼런스 대표자인 엘에이 램즈가 자신들의 홈인 엘에이 소파이 경기장에서 슈퍼볼을 치릅니다. 여태까지 전례가 하나밖에 없긴 하지만 홈에서 치러지는 슈퍼볼은 모두 다 홈팀의 승리로 끝나는데요. 작년에 이어서 이 기록이 계속될지 아니면은 이번에는 바뀔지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두 일 라운드 일 픽 간의 대결입니다. 엔에프엘의 긴 역사 동안 일 라운드 일 번 픽 쿼터백끼리 슈퍼볼 무대에서 만난 두 번째 사례인데요. 이천구 년 드래프트에서 팔재능에 대한 찬사를 받으며 디트로이트 라이언즈의 일 라운드 일 번 픽으로 뽑힌 현 엘에이 램즈의 주전 쿼터백 매튜 스태포드와 대학에서 역대급 한 해를 보내는 걸 보고 이천이십 년 드래프트에서 신시내티 벵갈스가 일 라운드 일 번 픽으로 뽑은 조 버로우 간의 대결입니다. 모두가 드래프트 시즌만 되면 쿼터백을 누굴 뽑은 것인가를 두고 설왕설래를 하는데요. 역사상 일 번 픽 쿼터백들의 맞대결이 단 두 번밖에 없었다는 것은 이 게임이 얼마나 팀 게임인지 느끼게 해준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참고로 이전 일 라운드 일 번 픽 쿼터백 간의 대결은 슈퍼볼 오십에서 이천십일 년 일 라운드 일 번 픽인 캐롤라이나 팬서스의 캠 뉴턴과 덴버 브롱코스 소속으로 노장이자 베테랑이던 구십팔 년 드래프트 일 라운드 일 번 픽인 페이튼 매닝과의 맞대결이었는데요. 게임에서 베테랑 페이튼 매닝이 있는 덴버 브롱코스가 압도적인 수비로 상대 쿼터백인 캠 뉴턴을 거의 터트리면서 브롱코스가 이겼습니다. 재미나게도 그 슈퍼볼 엠브이피를 수상한 수비수 본 밀러가 현재 노장이자 베테랑으로서 엘에이 램즈에 있네요. 이외에도 두 쿼터백 매튜 스태포드와 조 버로우 간의 재밌는 점이 있는데요. 두 선수 다 첫 슈퍼볼이라는 것 이외에도 두 선수 모두 이번 시즌 전까지 플레이오프 승리가 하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십몇 년간 리그에서 구르고 굴러 드디어 슈퍼볼에 진출한 매튜 스태포드와 이 년 만에 신승을 거두며 슈퍼볼에 진출한 조 버로우 중에 누가 이번 시즌 생애 첫 플레이오프 승리를 슈퍼볼 우승까지 이끌고 갈지 기대가 됩니다. 세 번째로 역사는 반복된다 라는 겁니다. 엘에이 램즈는 수많은 슈퍼스타들을 배출했음에도 슈퍼볼 우승은 천구백구십구 년 단 한 번뿐인데요. 대학을 졸업 후 엔에프엘에서 자신을 찾아준 이가 없어서 슈퍼에서 손님들이 장을 보고 난 뒤 물건을 봉지에 싸주던 커트 워너라는 훗날 명전에 오를 쿼터백의 깜짝 기용과 함께 그를 중심으로 Greatest Show in Turf라는 별명을 가진 역사상 가장 폭발적인 공격력을 갖췄던 천구백구십구 년 램즈가 팀의 오랜 숙원인 우승을 차지했었죠. 당시에 램즈는 마지막 플레이오프 진출이 십 년 전인 팔십 년대 후반으로 엄청난 약팀이었을 뿐만 아니라 당시로서는 역대 최초로 슈퍼볼 진출 시즌 이전 다섯 개의 시즌 동안 오 할 승률을 거두지 못하는 유일한 팀이었는데요. 재미나게도 이렇게 약팀이, 그러니까 오 년 전 동안 오 할 승률을 한 번도 거두지 못한 약팀이 슈퍼볼에 진출한 팀이 올해 하나 더 생겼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일 년 벵갈스인데요. 신시내티 벵갈스는 구십구 년 램즈와 마찬가지로 이번 시즌 이전의 다섯 번 시즌 동안 모두 오 할 승률 이하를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현재 슈퍼볼 우승컵이 없는 열두 개의 구단 중 하나입니다. 이 묘한 메비우스의 띠만큼 서사가 닮은 두 팀이 붙게 되는 게 이번 슈퍼볼인데요. 벵갈스가 다섯 번의 시즌 동안 오 할 승률 이하의 팀이 올라오는 경우는 무조건 이긴다는 단 하나의 사례를 이어나갈지, 아니면 이 사례를 자기들이 직접 만든 램즈가 어림없지 하고 자르는지 보는 것도 재밌을 겁니다. 다음은 정규 시즌과 포스트 시즌 별개다라는 겁니다. 각종 NFL 플레이오프 하이프 영상 그리고 슈퍼볼 챔피언 출신들인 레전드의 인터뷰를 보면 늘 하는 말이 정규 시즌과 플레이오프는 다르다. 플레이오프에서의 한판 승패는 정규 시즌의 성적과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말인데요. 사실 개인적으로 이게 맞나 하는 생각 항상 들었지만 뭐 이번 슈퍼볼에서만은 이 말이 사실이 되었습니다. 양 컨퍼런스에서 일 번 혹은 이 번 시드의 팀이 하나도 안 올라온 첫 슈퍼볼인데요. 두 팀 다 정규 시즌에서 압도적인 모습이 아니었음을 말해줍니다. 특히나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두 팀 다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는 수비, 벵갈스의 수비는 데릭 헨리의 타이탄스와 마홈즈의 칩스, 그리고 램즈의 수비는 톰 브레이디의 버커니어스, 그리고 포티나이너스의 러닝을 모두 다 압도하는 아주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슈퍼볼에 진출했는데요. 두 팀 다 아이러니하게 정규 시즌 수비 성적은 벵갈스는 십칠 위, 램즈는 십오 위로 평균 정도의 모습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젊은 바람입니다. 신시내티 벵갈스의 감독인 서른여덟 살의 잭 테일러와 엘에이 램즈의 감독인 서른여섯 살의 숀 맥베이는 리그의 대표적인 젊은 코치인데요. 이 두 감독 간의 대결은 슈퍼볼 역사상 가장 젊은 감독 간의 대결입니다. 여러모로 리그의 젊은 감독들이 기세를 펴고 있다는 반증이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특히나 벵갈스의 감독 잭 테일러가 십칠에서 십팔 년에 램즈에서 숀 맥베이 밑에서 수확했다는 점에서 어쩌면 사제지간의 대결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두 감독 다 어린 나이에 팀을 이어받고 같은 구단에 있었던 경험이 있지만 팀을 구성하고 이끌어나가는 방법에 있어서는 차이가 좀 나는데요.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숀 맥베이의 램즈는 팀의 로스터 구성에 있어서 트레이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이전에 슈퍼볼에 진출할 때도 은다무콩 수, 아킴 탈립, 마커스 피터스 등 리그에서 검증된 베테랑들을 트레이드 시장에 적극 영입하면서 팀 내 로스터를 꾸렸었고, 이번 시즌도 쿼터백 매튜 스태포드, 엣지 러셔 본 밀러 등 리그에서 검증된 베테랑들을 적극적으로 영입하면서 팀의 주축으로 삼고 있죠. 반면에 벵갈스의 잭 테일러 감독은 드래프트를 중심으로 팀을 만들고 있습니다. 팀 내 핵심 무기들 쿼터백 조 버로우는 이천이십 년 드래프트 일 번 픽에, 팀의 핵심 리시버인 자말 체이스는 이천이십일 년도 일 라운드 픽, 그 외에도 리시버 둘인 티 히긴스와 타일러 보이드, 러닝백 조 믹슨 모두 순수 벵갈스 순혈, 그러니까 벵갈스 드래프트 픽이죠. 수비에서도 세이프티인 제시 베이츠나 샘 해버츠 역시 벵갈스가 드래프트로 뽑았던 선수들입니다. 팀의 리빌딩 방향, 강점을 주는 방향에서도 차이가 나는데요. 숀 맥베이의 램즈의 경우에는 안쪽에서 바깥, 그러니까 라인에서 시작해서 리시버, 수비 쪽에서는 D라인에서 시작해서 이선 수비수 이런 식으로 발전을 시키고, 잭 테일러의 벵갈스 경우에는 바깥에서 안쪽, 그러니까 리시버에서 라인, 세이프티랑 이선 수비에서 D라인으로 발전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젊다는 공통점은 있지만 색깔이 완전히 다른 두 감독 간의 대결인데요. 두 감독의 나이 합은 칠십사로 역사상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역사상 가장 젊은 두 감독의 정상에서의 대결, 하지만 스타일은 완전히 다른 두 감독의 대결의 결과도 기대가 됩니다. 참고로 역사상 가장 나이가 많았던 슈퍼볼은 재밌게도 바로 직전 슈퍼볼인 앤디 리드 감독이 이끄는 캔자스시티 칩스와 브루스 에리언스가 이끄는 템파베이 버커니어스의 게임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